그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.
네, 맞아요.
잘못 보낸
저희는 예약자.
짜장.
면!
별안간 오늘 바디 프로필을 찍게 되고 원래 저희가 조용히 좀 해줄래?
짠? 40분 찍힌다.
원래 저희가 바디 프로필 지금 한 달이 남은 상태인데 저희가 찍는 스튜디오에서 새로운 컨셉을 하는데 저랑 분위기가 맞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모델으로 가게 됐는데
아, 그런 거야? 몰랐네. 앞에 차 뒤지게 안전운전 하시네.
근데 뭐 몸이 만들어진 상태가 아니어가지고
뭐 어쩔 수 없죠. 뭐 그래도 저도 마음에 드는 컨셉이었고 독한 감기도 걸리고 그래가지고 뭐 제대로 못하긴 했는데도 덕분에 또 많이 못 먹어가지고 또 많이 빠졌어요.
아무튼 24%로 저는 지금 바프를 찍으러 가게 됐어요.
내가 일산 내, 뭐, 파주. 어? 야, 잠시. 지금 어디야? 지금 어디야? 야, 솔직히 이거 분간을 하는 사람이 세상에 있어?
사실
목이 다 쉬었다, 야.
나 나한테 혼란을 줘가지고 소리 백백 지르느라고 고함 치느라고 또 내가 목이 다 쉬었어. 몸에 바프 찍는 날에 내 목이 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황사를 한 움큼 그냥 집어삼킨 목소리가 <laughs> 소리 안 지르 너무너무 싫다 얘. 온 동네 꾀꼬리 목소리를 이렇게 만드니? 3차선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너 진짜 꼭 기억해야 돼 이거. 그러면 주의해야 될 점은 1차.
오늘 아주 날씨도 좋고 끝나고 맛있는 것도 먹을 거예요.
정말 맛있겠다.
오늘의 일일 매니저 미녀 매니저셔. 누가 매니저인지 모르겠어. 오, 아, 멀티가 일단 안 되셔 이분이. <laughs> 야, 왜?
아니.
왜 이래 진짜?
한문철 TV에 신고해. 야, 지금 이 블랙박스 이거 되는 거지, 이거? 야, 다 신고해, 오늘. 미친놈들. 미친놈들 추석이다. 여기 어디냐? 마약하고 나오는 거 아니니?
네. 완전 이쁘다.
약간 네온 느낌이네.
어.
미리 찍어볼까, 한번?
한번 해봐 제대로.
네, 안녕하세요. 아, 네.
안녕하세요. 찍어도 되죠?
네네네.
네, 요거 네.
요거 신고 들어오세요.
여기 안쪽에 계시면 돼요.
저 쿨 톤이에요 완전.
완전 아, 네, 토요일이라 오늘
차 타고 오면은 멀진 않은데 좀 막히더라고요. 저희 다음 달에 여기서 찍는 거 아세요?
뭐 왠지 예약자 성함이 있었던 것 같은데, 어? 저 착오했네?
모르셨구나. 모르고 저한테 그럼 연락 주신 거예요?
네.
대박. 바다 그거 둘이 같이 예약했거든요.
그쵸?
그래서 그때 몸은 더 좋게 올게요.
그래서 무슨 DM에 이 사람이 연출 작가래 그런 DM이 온 적이 있었는데, 예.
아, 그거 안 그래도 너무 멋있어가지고 와, 이분이 작가 이거 쟤한테 보내려 했는데 잘못.
네, 그쵸. 잘못 보낸 것 같아서, 아, 그냥 뭐, 예.
근데 약간 좋은 의미로 전 한 건데 좀 기분 나쁘실 수도
아니요.
아니요,
저는,
있겠다 이런 생각.
저는,
아, 이분들 그냥 술 취해서 잘못 보내셨고, 그것 때문에 chachamon 누구지?
아, 맨정신에 한 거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클릭을 했는데 예쁘신 거예요. 그래서, 뭐 이분, 네.
그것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?
네, 맞아요, 맞아요.
어머, 잘못 보내길 잘했다.
저희는 예약자인지도 모르고 그냥 chachamon님 이분 누구야? 근데 딱 눌렀는데 예쁘셔서 야, 이분 이거랑 딱이다.
뭔가, 맞아, 그때, 맞아, 꼭 컨셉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마침 그 메시지가 있었어서,
맞아, 맞아.
진짜 그 메시지 때문에?
그냥 예.
아, 이거 어울리는 모델 없나 막 찾고 있었거든요. 우연히 들어갔는데, 이 컨셉 모델을 찾았다.
그러니까
내려드리고.
제 어깨가 좀 괜찮거든요?
아,
갑자기 복근이 좀 있는 사람처럼 이렇게.
지금 잘 보여.
조명 앞에 있기 때문에 또.
원래 이런 조명이 약간 다 사라지던데 오히려
아, 그거 광량이 세면은 좀
또 요 컨셉 끝나면 블랙으로 넘어갈 때 촬영도 찍어봐도.
네. 네. 네.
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블랙은 오히려
네.
네. 좀 이미지가 좀 섹시하신 그런.
그건 너무 보이는 거 아니에요? 근데 요거는 이제 그냥 보시고.
아, 그냥 뭐 100% 잘 나오네요.
복근 후.
네. 네. 아, 어차피 잘 나오네.
네, 발 이제 돌려서 정면으로 앞으로 앞으로.
까만 배경의 모델로 별하가 찍게 되셨어요.
목을 좀 파요.
어떠신가요?
번개 모델, 번개맨입니다.
아, 보인다.
<laughs>
그냥 일부러 조명이 나오는.
오,
아, 이쪽 예뻐.
좋니.
옷 스타일도 진짜 저도 취향이어가지고.
네. 또 약간 좀. 근데 네.
<laughs> 그러니까 극강의 쿨 톤.
내가 더 가을 warm worst여가지고.
그쵸, 완전 제가.
이게 저희가 바로 다음에 또 촬영이 있어서 오늘
그러니까요.
네네네.
저녁 밤에 원본 다 보내드릴게요.
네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 많으셨어요.
그러니까 야외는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게 좋고. 근데 뭐 약간의 부슬비 이 정도는 이제 촬영이 가능해요.
너무 재밌어.
원시인 넣으면 내가
오바를 하네.
지랄을 해라.
준비된 몸이 아니어서 좀 아쉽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.
막 근육질 막 이런 사람들이 많이 찍다 보니까 이제 일반인분들이 좀 약간 나도 몸이 저렇게 좋아야 찍을 수 있나 이렇게 부담을 느껴가지고 이제 이번 샘플은 좀 약간 일반인도 찍을 수 있는 그런 좀 약간 좀 부담을 덜 주는 그런 모델이 필요했던. 그러니까 이제 일반인들도 이렇게 찍을 수 있다는 표본으로. 그리고 나는 약간 내 몸을 그래도 기대하고 나를 부른 거라서 보시면 실망할 줄 알았는데 그냥 애초에 그냥 그런 애초에 느슨함을 선사하는 모델을.
근데 복근 너무 이쁘게 나왔어.
그러니까 딱 지방만 좀 컷을 하면은 좀 잘 나올 것 같은데 24도 충분히 찍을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자신감이 중요. 아, 그리고 정말 웃긴 게 뭐냐면 체지방 몇 퍼세요 지금?
저 28%요.
지금 인바디를 파괴하는 표본이에요. 여러분, 인바디 믿지 마세요. 짜잔.
면!
우리 원래 바프는 한 달 뒤인데 오늘 이렇게 딱 하니까 그냥 오늘 끝난 것 같은 기분인데.
그니까. 야, 근데 이것도 뜨겁냐?
마.
<laughs> 얘 혼자 안 뜨겁게 생겼어, 얘 혼자.
아니 하지 당연히 뜨겁겠지.
그래?
오!
안 뜨거워?
야, 지글지글.
아, <laughs> 손이 고기가 될 뻔했지?
맛있네.
이거 미니 불판.
응.
영원히 둘이서.